안녕하세요. 시셀라 장인 약약약약약약약약 시셀라 장인 므너므너입니다. 시셀라만 거의 900판 가까이 하면서 듀오 57등까지 찍었었고 리다이린이 개적폐일 때도 시셀라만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다른 실험체도 조금씩 하면서 놀고 있었는데 뭐니뭐니 해도 저에겐 역시 시셀라가 손에 제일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부턴 시셀라 장인으로 다시 활동하겠습니다.
<laughs> Yeah, boy.
므너므너 시셀라 가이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요즘 풍마수리검 루트를 애용하는데요. 시셀라에게 중요한 스탯인 쿨감을 무기에서 챙길 수 있고 옥전결이랑 데미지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근딜들이 많이 오는 묘지 생나 싸움을 원거리가 가서 독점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죠. 그렇게 공장 시작을, 아니 <laughs> 공장에 6명인 것도 짜증나는데 하필 내 자리에만 2명? 이건 아니지. 시작하자마자 바로 2를 찍어주고 첫 번째 상자는 가볍게 패스. 초반 이속을 토대로 두 번째 상자를 먼저 먹고 세 번째 상자에서 무기 재료인 알코올, 그리고 네 번째 상자에도 자연스럽게 내가... 넌 또 뭐냐? 진짜 적당히 해. 그렇게 접착제와 못을 못 먹은 저는 묘지 생나 싸움이 힘들어졌고 그냥 병원으로 넘어왔습니다. 병원에서 아까 못 먹은 접착제를 먹고 연못에서 팔이나 만들어볼까 하고 왔는데 개적폐 캐시가 있네요. 회심에 이가 빗나간 저는 죽나 싶었지만 살았습니다. 라고 할 뻔. 궁도 피했는데 죽네. 그렇게 다음 판입니다. 접착제를 먹으며 숲으로 텔. 다행히도 숲에서 아이템이 잘 떠줬고 성당에서도 잘 떠줘서 무난하게 묘지에 도착했습니다. 생나가 나오기 전에 5템이 된다면 묘지에 오는 생나 꿈나무들을 전부 죽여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무도 안 오네. 생나를 먹었으면 틴달로스는 갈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삭제하고 묘지에서 쥐덫과 얼음을 챙기고 연못에서는 팔찌, 번화가에서 못을 챙겨 스카디를 완성해줍니다. 저는 묘지에 얼음이 없어서 병원까지 왔습니다. 스카디를 완성하셨으면 이제 1일차 밤에 피가 1700, 쿨감 24%에 스증 60에 34%, 사륙전차가 완성되죠. 유키에게 먼저 맞고 시작했지만 침착하게 Q를 맞춰주면 무스가 빠집니다. <laughs> 왜? 무스를 왜 썼지? 그리고 유키 특성상 오브젝트를 못 넘는 걸 활용해 닭 뒤로 빠져주며 kiting을 합니다. 그리고 시셀라 구콤 Q, E, D 평 Q로 마무리.
감자를 굉장히 좋아하는 유키는 로비로 갔습니다. 이제 가장 우선해야 할 것은 운석입니다. 운석. 예, 죄송합니다. 운석을 먹어 지휘관의 갑옷을 카바나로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운석은 그냥 늑대 잡아서 먹으면 돼요. 그쵸? 여러분도 다 그렇잖아요. 그 후 공장 운석을 먹고 포스코어를 만들어 천사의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위클라인을 따라가줍니다. 위클라인의 피를 살살살 빼주다가 각 보이면 먹어줍니다. 아, 물론 현우의 W 허세를 의식해서 그랩을 조금 늦게 당겨준 뒤 시셀라의 구콤으로 마무리. 제키 때문에 아쉽게 신발을 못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제키를 죽여줍시다. 늑대야, 좋았다. 마지막은 현우입니다. 스승 현우는 벽공만 씹어주면 아무것도 없는 캐릭터입니다. 우승 각이네요. 여기는 현우가 벽공각이기 때문에 현우가 분명히 들어올 거고, 제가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W로 대응하면서,
보호해주실 수 있나요?
아니 진짜 W 눌렀는데, 네, 눌렀다니까요 진짜. 그래도 1등 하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 하니까 시셀라 트럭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약간 꿀팁을 드리자면 공장에서 알코올 2개, 숲 묘지에서 꽃 2개, 성당에서 십자가 2개를 먹으면 풍마수리검이 2개가 나옵니다. 그걸 토대로 생나 싸움 때 무기 스킬을 찍고 싸우는 게 거의 가능해지죠. 무난히 생나를 먹었으니 스카디를 가줍니다. 그 후 운석을 먹으러 절에 왔는데 그 유키가 있네요. Q 사정거리에 들어오자마자 Q2로 끌어주고 암기무스. 유키가 들어와 보지만 무스 쪽으로 걸어가면서 못 쫓아오게 만들어주고 윌슨을 주어 강화평 Q. 그렇게 유키 특, 감자 개좋아함을 잡고 카바나를 완성시켜줍니다. 그리고 절을 한번 쓱 둘러보는데 청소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로비로 보내드렸습니다. 너 여기서 뭐하니? 니키의 Q를 무빙으로 가볍게 피하고 거리 유지를 하면서 윌슨을 날려주면 니키가 화나서 들어오는데 여기서 그랩 암기 깔아주면 니키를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니키를 아쉽게 돌려보내고 연못으로 왔습니다. 연못 CCTV를 켜고 있었는데 아까 그 니키가 또 시비를 겁니다. 리치 차이를 이용해 들어오기 전에 피를 좀 깎아주고 니키가 도망가면 적정 거리를 유지하면서 따라가줍니다. 그러면 니키가 약간 무리하면서 들어오게 되는데 나노 무빙으로 피해줍니다. 니키의 W를 의식해서 그랩을 아꼈다가 사용해주고 암기무스로 폭딜을 넣어준 뒤 침착하게 스킬을 사용해주면 니키를 손쉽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포위를 당했습니다. 보통 실험체라면 여기서 로비로 사출되겠지만 사기캐 시셀라는 둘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제가 무섭나요?
이바는 팔이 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짧은 리다이린 쪽으로 도망가며 Q2로 stun, 신들린 무빙으로 리다 궁을 피하고 W로 한 턴 벌어준 뒤 EQ 이바 W로 마무리. kill 먹었다고 건방져진 이바에게 시셀라 구콤 EQ D R을 써서 쫓아내준 뒤 도망가는 매그너스를 발견. 오토바이 키 꽂아라 하며 괴롭혀주면 시셀라 복사 버그가 발동됩니다. 그렇게 매그너스를 마무리하고 올라가면 술 취한 여자와 망상 환자가 싸우고 있습니다. 시셀라는 구조상 잡기가 힘들고 궁이 빠진 걸 확인한 리다이린을 잡아줍시다. 이거 teaming 아닙니다. 리다이린을 잡고 나면 또 하이에나가 오는데 아까의 저와 지금의 저는 다릅니다. 연못에서 니키를 만났을 때만 해도 무숙이 12였던 시셀라는 어느새 16. 분명 같이 시작했을 다른 실험체와도 6레벨이 차이가 납니다. 이 정도로 압도적인 성장 차이를 보고도 덤빈 이바는 먼저 맞고 시작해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침착하게 Q2로 피를 빼준 뒤 스마트 폭탄을 깔고 도망가는 이바를 보내주는 척하면서 덫을 깔고 Q2로 끌어와서 가볍게 마무리. 이바를 마무리하고 곰이 나왔길래 곰을 잡고 있었는데 아까 간신히 살아갔던 시셀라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미 성장 차이는 걷잡을 수 없이 벌어졌고 압도적인 성장 차이로 결과는 불보듯이 뻔했죠. 그렇게 시셀라를 마무리하고 문득 정신을 차려보니 14분에 무숙이 19. 높은 무숙을 이용해서 위클라인을 먹어주고 계속 깔짝대던 키아라를 끝까지 쫓아가서 마무리해줍니다. 아까 먹었던 구급상자로 템루트를 만들어주고 부족한 쿨감은 상자에서 나올 예정인 프로미넌스로 교체해줍니다. 그럼 피 2800에 쿨감 37%, 거기다가 위클 buff까지. 이거 못 막습니다. 닭을 먹던 윌리엄을 Q2로 그랩하고 암기무스, 루미아 섬을 당했습니다. 비록 막타는 뺏겼지만 매그너스 정도는 쉽게 마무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도망가면서 Q로 피를 깎아주고 E 강화평 QW 위클 buff로 마무리. 이변 없이 9kill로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하며 우승. 그렇게 114점을 먹고 플레 2로 승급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첫 full 더빙 영상이라 많이 어색한데 점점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